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메드베지가 왔어요. 오늘도 히어로즈 앤 제너럴을 방송할 메드베지가 돌아왔단 말입니다. 아주 좋죠. 아마도요. 자, 그러면 제가 게임을 하고 있어서, 예, 방송을 중간에 킨 거거든요. 자, 그러면 바로 방송을 시작할 건데, 아니 왜 소련이 초반부터 미군한테 휙휙 말리고 있, 말리고 있지? 아니야. 그래도 A랑 B는 아군이 먹고 있기 때문에 저는 C로 향하겠습니다. 저기 점령하는 걸 내 손으로 직접 막아야지. 아하, 저 뭐야! 아하! 저게 지금 빰 맞으려고 지 혼자 가서 뭐라 하겠다고. 아, 나 가서 뒤져라! 꼭 저런 데 내가 지 혼자 나대다가 꼭 죽더라고요. 어? 공수부대! 죽었나? 안 죽었죠? 안 죽었지? 공수부대. 그치? 어. 좋았어. 아! 나 적인 줄 알았잖아, 이 자식아! 오, 두 명이야. 와우, 두 명이야. 어허, 두 명이야. 어, 두 명. 근데 제가 모시나가 이걸 한 방으로 바꾼 것 같은데요. 왜 한 방이 아니지? 분명히 한 방으로 바꾼 것 같은데? 나와봤어, 내가 대기 타고 있다. 야, 야, 야. 아니, 이 자식들이 다 차고 있나? 어. 어? 응. 어디 있어? 좋았어. 아, 뭐야, 다 죽었어? 오. 근데 그럼 나는 이제 어디로 가면 좋을까요? 그래, A로 가자, A로. 같이 가! 어? 아, 이게 지금 이 상태로 가능하네. 좋아, 기관총이 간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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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하! 어. 어, 나 죽을 것 같아, 왠지 여기서.
오! 장전 중이요! 덕분에 일 킬 했어! 여섯, 다섯, 다섯! 오! 아! 오, 와우. 음, 어, 음, 그래, 어. 야, 이거 좋은데? 이 기관총? 저기다! 아, 따, 따, 죽어라! 아니, 한 대 맞았어! 따, 짜! 어우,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나! 아, 장전 중이야! 안 돼! 어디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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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딨어? 어. 야, 여기 애들 진짜 많은데? 좋아, 이대로 그냥 아예 처박혀 있으면 돼. 우리가 승리한다, 그러면. 아, 삼 층으로 올라간다! 따, 따! 어. 헛! 아, 아, 저걸 못 맞췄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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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저기 수 맞아? 나 왜 이래? 음. 아! 뻑! 가만히 있을걸! 나 내다가 죽었어. 안 돼. 아, 예. 아. 어. 자, 그러면 우리 팀은 C가 뺏기고 있기 때문에 C로 달려가기 전에, 허, thank you. 어, 너 이름이 뭐야? 몰라. 아니, 아군이 자전거는 타면 느리다고 같이 타고 가잖아요. 아유, 고맙게 쓰리. 친절남. 오. 근데 님 C로 안 가세요? 아, 바로 A로 가려고. A는 개뿔.
바로 안으로 들어간다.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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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참, 여기 숨어있으면 누가 못 찾을 줄 알고 바로 찾았어, 이 자식아. 여기 다음부터 여기 숨어있지 마. 여기 내 명당이요. 한심한 것? 쯔쯔쯔. 좋았어. 나는 이걸 따가야 따겠어. 히어로즈 앤 제너럴에서는 지금 이거 제가 자동차를, 보병 차량을 지프차인가? 지프차, 지프차를 아무튼 이거 내가 문 따고 있잖아요. 이런 거 문 따도 점수 줘요. 개꿀. 아, 물론 뭐 내구도는 쓰레기지만. 간다! 나는 미군이다! 나 A로 갈 거야! 빠바라빠빠빰 빠밤. 어이구야. 어, 와우. 갈 뻔. 터질 뻔. 어허, 야, 이거 상당히 적들 많은데요? 여기? 아! 좋았어! 없다! 어, 적인 줄 알았어, 순간. 안녕하신가, 동무. 초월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신 김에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어, 어, 아! 아! 저도 봤어! 퍽. 아, 내가 저 총한테 죽네. 어. 근데 칼도 데미지가 한 방이었으면 좋겠어. 한 방이 아니니까 지금 한 대만 찌르고 내가 죽는 상황이 많은데 한 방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네, 이거 히어로즈 앤 제너럴은 스팀 무료 게임입니다. 어, 상점에서 히어로즈, 히어로즈 앤 제너럴 영어로 치면요 나와요. 재밌지? 꿀잼. 어, 요즘 같은 시대에 누가 서든어택 뭐 그런 게임을 한다고 하, 하, 해요. 누가 서든어택을 한다 그래. 차라리 이 게임을 하지. 헤이, 동무 같이 가요. 가자 가자. 아, 목소리를 좀 많이 크게 말했더니 목이 아프다. 어, 어허. 좋았어. 삼 층에 있어? 삼 층에 있어? 나 봤어?
이 사람도 삼 층에 있는 거 봤나 보네요, 아군도. 와! 짜! 짜! 저 어딨어? 아! 퍽! 야, 나 저걸 못 죽였어. 와, 아까보다 뒤따라갔는데. 와, 세상에. 방향 감각을 잃었어, 방향 감각으로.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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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안 돼, 신고 먹었어. 아, 죽여버섯. 빠핫, 잣, 훗. 어디 보자. 음, 저 뭔 소리요? 나 영어를 못 읽어서, 예, 스텝 까면 돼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 게임의 운영자가 운영을 안 하는 것 같아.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서 무슨 뭐, 뭐 만행을 저지르든 악행을 저지르든 신고를 안 먹는 것 같은데요. 이게 게임은 뭐 생각보다 잘 만들었어도, 예, 운영을 좀 안 해. 그리고 이 게임이 대충 만든 게임이에요. 운영자가 진짜 완전 심심해서 심심해서 대충 만든 게임인데 이렇게 잘 만들었어. 와, 그러니까 이거 만든 사람이 제대로 만든다면 서드 어택, 워즈는 빼고 서드 어택, 스페셜 포스 투, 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건조 온라인 싹 다 뛰어넘을 것 같은 그런 에프피에스가 될 것 같다 말이죠. 이거 제대로만 만든다면. 야, 생각을 해봐. 이거 대충 만든 게임이야. 어, 그림자 봐서도 이거 대충 만든 게임이죠. 대충 만든 게임인데 이렇게 인기가 많아. 물론 한국에서는 인기 없지만 이거 세계적으로 하는 거거든요. 아시아 서버. 지금 내가 아시아 서버를 하고 있는데 아시아 서버든 북미 서버든 인기가 많아. 야, 그러면 이거 제대로 만들었으면 얼마나 인기 많을까요? 와, 진짜 존경한다, 존경해. 아니, 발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비유를 하자면. 근데 이리 잘 만들었어. 와, 진짜. 역시 한국 게임보다는 외국 게임을 해야 돼. 외국 게임. 한국 게임은 다 진짜. 한국 게임 이제 가망 없어. 끝났어 이제. 핫!
아니 얘들아, 우리 조금만 점수 얻으면 이기는데 지금 우리 뭐하고 있니? 어, 너니 적발! 칼 두고 간다! 아! 뒤져라! 차! 멋지군! 원래 말입니다. 에프피에스 게임은 어쩐지 다 필요 없어. 칼이면 돼, 칼이면! 봐봐! 칼이면 다 돼! 무슨 못이나 써! 칼을 쓰면 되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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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디 빈 차가, 오, 깜짝이야. 좋아! 나는 이 차를 훔쳐서 내 그 A로 달려가서 애들을 다 쓸어버리겠다! 그게 내 목표입니다. 어, 야, 맞을래? 아, 이거 훔치긴 하다 저 점수 받거든. 그렇지, 십삼. 어, 내가 삼 등이네. 한 거 없는데. 십이 킬 칠 데스. 아, 근데 제가요, 히어로즈 앤 제너럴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실력이 는 건 사실인 것 같아. 저는 이거 거의 오버데스 했거든요. 뭐 예를 들어 칠 킬 이십 데스 뭐 그렇게 했는데 이번에는 오버데스 아니고 십이 킬 칠 데스야. 와, 대단해. 어? 너니 적발! 키득. 좋아, 좋아, 좋아. 일 대일이요. 일 대일. 일라리! 어바 이쉑! 어, 죄송합니다. 어, 이겼네요. 후후! 와, 잠깐만. 이번에는 어디 보자. 경험치 몇 받았니? 어, 아, 에? 어, 이거 아니야. 어, 몰라. 자, 그러면 지금 당장 바로 다음 게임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라바바바밤. 진짜 이거 시청자분들은 이 게임이 뭐가 재밌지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근데요, 진짜 이런 게임을 해봐야 돼. 진짜 재밌어요. 생각보다 진짜 재밌어요. 와, 세상에. 어우, 와우. 뭐야. 아니, 그러면 나 이거 할 때마다 이거 맞춰야 되나? 존나 귀찮게. 어, 화면을 대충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맞추면, 어, 됐습니다. 깔끔하고. 누구도 하나 부러울 거 없이 딱 정확하게 만들었어. 어, 어디 보자.
어... 제가 노래 가지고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
바람을 따라 영원해 시간을 담아
노래가 이거, 이것밖에 없어가지고 풀 노래가 이것밖에 없어요. 이해 좀 해주세요. 뭐 내가 또 방송을 하고 그러니까 이번에는 좀 노래도 많이 준비하고 비제이도 좀 많이 준비하고 막 그래야 되겠어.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이 노래만 딱 들고 있으니까 뭐, 뭐, 뭐 어떻게 될지 아무것도 모르겠어.
속을 헤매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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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실수했어, 실수했어. 잠시만요.
날이던 그날 눈을
어우. 초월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 자리 미련한
야, 근데 이거 삼 대 삼 대 이기겠죠? 당연히? 음, 어. 보낸다. 이거는 삼 대 오든 사 대 삼이든 뭐든 간에 일단 선점이 중요합니다. 선점. 왜냐하면 지금 A, B, C 싹 다 비어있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가서 빨리 점령하는 게 좋아요. 점령하면 이게 점령 점수라고 이거 받거든요. 아무튼 점수를. 네, 그래서 빨리 가서 냉큼 점령하는 게 우리들한테 이득이죠. 점수도 뭐 많이 받고. 근데 우리는 세 명이라서 어, A랑 B는 뺏길 것 같네요. 야, 빨리 가자 임마. 왜 이리 느린데. 거북이 탔나 여기. 존나 느려. 아, 빨리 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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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하, 점령. 하, 차, 핫, 따, 하, 빠, 핫. 자, 바로 저는 B로 냉큼 뛰어갈 준비를 하자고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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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된다 된다 된다. 출발! 엄마 간다! 빠핫! 어, 사 대 오인데, 아, 괜찮겠죠 뭐. 사 대 오라도 뒤지는 거 아니니까. 우후. 어머니, 내가 왔어다! 좋았어! 죽였어? 잘했어?
보낸다
자, 과연 이 독일 커는 무슨 총을 들고 있을지. 오, 뭐 개조 안 한 것 같지만, 예, 그래도 가까이에서는 모신나강보다 이게 더 좋다는 사실. 첫날 바람아 내 바람아. 자, 이제 사 대 일인데 위에 있는 저기 한 명이에요. 어? 적석이 어디로 사라졌어? 방금 아까 저기 일로 갔잖아. 어디 갔어? 어디 가서? 나와라! 야! 마법을 거는 순간 핫! 마법! 잣! 네, 죄송합니다. 애들이 좀 안 보이네. 오. 애들 어딨지? 야, 근데 이거 숫자로는 우리가 진짜 완전히 불리한데, 와, 이기고 있는 것 같아, 내가 생각하기에는. 오, 와우. 방금 뭐지? 와! 와, 누가 쏴! 아, 누가 쐈어. 와, 개무서웠어. 역시 한방 클래스. 제 생각인데요, 한 명은 저기 있는 여기 차고에 있는 것 같아. 이 차고. 특히 삼 층. 아, 이 층. 엘로스가 누구야? 근데 우리 비에서 뭐 대기 타는 것도 좋, 좋지만, 어, 어, 한 명 왔어. 좋아. 좋아. 여기서 대기 타면 아무도 나 못 죽인다. 에이, 설마 누가 여기를 확인하겠어. 지금 팀 내 점수 일 등인데 팀원이 말아먹어서 지고 있는 중. 게다가 연습했는데 나보다 못하면 점점점. 아, 예, 모든 게임은 팀워크가 중요하죠. 이 게임도 나는 분명히 엄청 잘하는데 팀원이 못해서 죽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참 안 걸리죠. 어? 어? 여기 왜 나 혼자밖에 없어? 왜 나 혼자야?
엄마! 적들이 무서워! 잠깐만. 발소리가 들리는데? 오른쪽에서. 와! <clears throat> 버퍼링이 아마도 초월님께서 게임을 하셔갖고 그런 것 같습니다. 저기 한 명 왔어. 너니 숙청그라드? 아! 뭐야? 뭐야? 좋았어. 좋아, 이제 자리를 옮겨줘야 됩니다. 이럴 때는. 와! 땅크다! 어, 땅크. 무서워. 초월님 설마 그거 방송 보실 때요, 폰으로 보시고 계십니까? 아니면 컴퓨터로 보시고 계십니까? 컴퓨터로 보시고 계신다면 당근히 버퍼링이 심할 거고, 폰으로 보시는데 버퍼링이 심하다면 뭐 초월님 인터넷 문제시거나 아니면 제 방송이 문제인 건데. 아! 칼을 들어라!